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대방열린 고시학원에서 간호관리학을 강의하고 있는 오정아입니다. 자, 이번 강의 시간부터는 이제 팔 급 간호직 시험에 출제되었던 간호관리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어, 각각의 단원별로 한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육 년도 서울, 서울과 지방에서 출제되었던 최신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정리를 하였고요. 아마도 저희 학원에서 저랑 같이 강의하셨던 분들은 학원 기본서에 이천구 년도까지 단원별 챕터에 문제가 들어가 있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구 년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설명을 다 드렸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목차를 보시면 십이 챕터로 나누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챕터에 나눠서 세분화된 기출문제와 또 기출풀, 풀, 기출문제만 풀려고 여러분이 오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출문제 플러스 그와 관련된 중요한 개념들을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챕터별로 정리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나왔지 않았지만 개념 정리상 꼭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도 여러분들한테 그 이천구 년 이전 버전의 문제들을 찾아서 다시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서 기출문제에서 문제들이 어떤 형태로 출제가 되고 있는지, 또 얼마나 자주 빈도가 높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 또 어느 부분이 중요한 개념인지를 아마 확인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서울과 지방으로 문제가 구분되었었고요. 그 전에는 서울, 경기도, 그 다음에 지방, 지방도 뭐 부산, 대전, 대구, 충남 뭐 이렇게 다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 보시는데 서울과 경기도가 조금 까다로웠고요. 지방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출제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한 개념들로 기출문제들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 보면 어, 제가 수업 시간에도 항상 말을 했지만 이십 문제 중에서 열일곱 문제는 거의 대부분이 많이 맞추세요. 근데 약간 까다롭게 나오는 게 한 두세 문제 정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푸시다 보면 어, 굉장히 쉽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왜요? 어, 이렇게 시험이 쉬웠나? 어, 굉장히 쉽구나. 아, 이 정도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방심을 하게 됩니다. 특히 서울시에서는 서울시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가장 어려운 게 생물이죠. 상대적으로 점수를 고득점을 취할 수 있는 게 간호관리예요.
그래서 간호관리에서 점수를 조금 저장을 해주시는 게, 고득점을 맞아서 저장을 해주시는 게 훨씬 여러분들한테 점수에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물론 지방을 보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지방 보시는 거는 다섯 과목이기 때문에 좀 양이 많죠. 다섯 과목 공부해야 되는 거. 그렇지만 간호관리는 상대적으로 훨씬 점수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간호관리를 고득점으로 성취한다. 이왕이면 백 점이면 좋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쯤 여러분들은 이제 한 번 이상 기본적인 개념 정리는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셋업들은 다 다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는데 혹시 그렇게 셋업이 안 되신 분들은 문제풀이를 하시면